다들 대하와. 다들 어서 오십시오. 제가 또 뉴스를 많이 캡처해 왔는데 와, 너무 많아. 저 요즘 세상이 진짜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오늘 다 못 알려드리더라도 내일도 있고 뭐 계속 뭐 일단 한동안은 뉴스 방송 계속 해드릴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요즘 제일 궁금해하는 중국 관련된 기사가 뭐가 있습니까? 중국에 지금 터진 일들이 너무 많은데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거 위주로 다뤄드릴게요. 그게 낫지 않겠어요? 제 혼자 뭐 떠들어봤자 여러분들이 관심 없는 거면 뭐 듣지도 않을 텐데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는 순위, 그 순서대로 제가 이렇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빅테크 기업 규제. 빅테크 기업 규제. 홍콩 상황이요? 중국 뉴스 전달이 안 되는 이유. 이런 것들 제가 지금 바로바로 다 얘기해드릴 수 있어요. 홍콩 상황, 베이징 상황, 재난 피해가 왜 이렇게 심각한지. 와, 이거 뭐, 이거 다 큰 카테고리들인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일단 중국 빅테크 기업 규제, 홍콩 상황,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런 것들은 같이 묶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근데 여기 지금 물어보시니까 이제 좀 그냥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중국 주식 하지 마세요. 중국 주식 하지 마시고, 그리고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 저번에도 제 그 대륙남 비트코인 이렇게 쳐보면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중국의 세력들이 비트코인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비트코인 하시면서 여러분들 비트코인 올라라 올라라 이러시는 분들은 그건 근데 중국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규제하잖아요. 그럼 중국에 있는 사람들이 심지어 이런 얘기도 나왔어. 아, 중국 사람들 비트코인 소지 자체를 불법으로 해버리겠다. 그럼 중국 사람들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다 던질 거 아니야. 아, 그때 어떤 폭풍이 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믿고 비트코인이 오를 거를 믿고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약간 중국을 믿고 있다 이런 느낌이야. 그러지 마. 제가 이런 얘기하면 또 많은 사람들이 무슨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1도 모르네 그러는데, 좋아, 뭐 비트코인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그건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지금 중국에서는 비트코인을 때리고 있다는 거, 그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중국의 빅테크, 아, 중국 지금 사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 게임 산업까지 때리고 있죠, 그죠? 근데 중국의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 산업들이 주가가 지금 쭉쭉, 그것도 제가 한번 정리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뉴스들과 전문가들의 의견, 그리고 뭐 이 나라 저 나라들의 의견들을 합친 그런 뉴스를 제가 전달을 해드리는 거지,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닙니다. 아, 진광터널 사망자 수 조작되었다는데 그거 궁금하다고요? 중국이 중국 한 거죠. 오늘 그거 한국에도 떴더만 기사. 갑자기 중국 폭우 사망자 3배 급증해가지고 발표됐다. 좀 그렇죠, 그죠?
텐센트 주가가 아주 붕괴하던데, 아, 뭐 붕괴할 수밖에 없는 게 중국 공산당 측에서 한 얘기가 게임은 마약이다. <laughs> 어우, 야, 무섭지 않아? 게임은 마약이야. 게임들이 애들 다 망치고 있어. 그러면 공산당 측이 그 얘기 한마디 하잖아요. 그 밑에 애들 멘붕 오는 거야. 와, 이거 규제해야지. 규제해야지. 어떡할 거야. 그럼 또 여기저기 나중에 액션을 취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공산당의 그 특징이에요. 뭔가 윗선에서 얘기했다. 액션을 취해야 돼. 그게 약간 좀 군대에서랑 그런 게 비슷해. 군대에서 뭔가 위에서 얘기하면 밑에서는 뭔가 좀 액션을 크게 해야 되잖아. 티나게. 그냥 공산당 체제가 약간 그런 느낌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중국에서 게임이 마약이다라고 했는데, 어? 그럼 밑에서 어떻게 해야 될 거야? 뭔가 뭐 게임에 대해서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뭐 게임을 규제하고 뭔가를 뭐 제한을 걸 거고 뭔가 또 게임 회사들한테 뭔가 제동을 또 걸 거고 태클 걸 거고, 그러니까 주가 폭락하는 거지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국에는요, 그냥 그 많은 또 요즘 주식 전문가분들 뭐 얘기하는 게, 뭐 중국 주식에 투자해라, 중국의 어떤 산업이 유망하다, 중국에 투자해라. 웬만해서는 중국에 투자하지 마요. 전 세계에 투자할 데가 얼마나 많은데 중국에 웬만해서는 투자하지 마. 중국은요, 그게 상식대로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에요. 지들 마음대로 움직여요. 그 잘못 투자했다가 큰 손해 본다니까. 중국 관련되는 건 그냥 건드리지 마요. 그게 속이 편해. 물론 아이, 나는 뭐 중국 전문가고 중국 투자 전문가고 난 중국 투자를 통해 가지고 돈 많이 벌었다, 이런 분들은 하고, 근데 완전 투자의 투자도 모르는, 중국의 중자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아, 요즘 중국에 투자하면 좋대, 나도 중국에 따라 투자해야 될까? 이런 사람들은 쳐다보지도 마세요. 진짜 너무 위험해요. 아마 중국에 게임 관련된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많을걸? 그 다 때려 맞았을 거 아니야. 그리고 여러분들 그 얘기도 보셨죠? 마윈이 알리바바 주식 다 정리했대. 텐센트 회장 은퇴 준비한대. 38살짜리 회장이 지금 한창 지금 전 세계적으로 주가를 올리고 있는 그 바이트댄스 회장, 틱톡 만든 사람, 미국에서는 주커버그 같은 그런 대우를 받아야 돼. 여기저기, 왜냐고요? 여러분들 중국에서요 영원히 이거, 중국에서 영원히 권력이 제일 많은 사람, 인기가 제일 많은 사람, 영향력이 제일 큰 사람은 영원히 시진핑이어야 돼요. 시진핑보다 뭔가 조금 더 영향력이 있다 싶으면 눌러. 그러니까 그 중국의 그 마윈 회장도 그렇고 그 바이트댄스 회장도 그렇고 제가 봤을 때는 한국으로 넘어와. <laughs> 한국으로 넘어와서 여기서 그런 기업 차려. 아, 보니까 그분들 머리는 좋잖아요. 아이디어 좋아. 한국에서 그런 기업 차리잖아. 그러면 카카오 회장처럼 될 수 있다니까. 중국에서 뭐 하는 거야? 한국으로 넘어와. 아, 인재들이 중국에서 썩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중국에서 그 우리 안산 선수한테 중국으로 넘어오라 그랬다며. 아, 참. 아, 중국으로 넘어가서 뭐 하게. 아, 마윈 회장님, 그리고 저쪽에 또 바이트댄스 회장님, 틱톡 만든 그분. 아, 한국으로 넘어와서 사업해.
중국에서 뭐 합니까? 중국의 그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몇 달 전에 뉴스 중에 이제 마윈 때려 맞았고 또 누구누구 때려 맞고 영향력 있는 기업 총수를 다 때려 맞았는데 그 와중에 이제 그때 중국 재계 1위 한 게 그 농후산촨 농후 그룹, 그 광천수 물 만드는 그룹이죠. 물 생산하는 그룹, 그 다음에 음료수 만드는 그룹인데 그 그룹 회장이 지금 중국 최고 재벌이 됐잖아. 근데 그 사람이 특징이 뭐냐? 절대 어디 나와서 뭐 얘기를 한다든지 무슨 뭐 강의를 한다든지 어디 인터뷰를 한다든지 무슨 뭐 얼굴을 절대 절대 노출시키지 않아. 그냥 조용히 살아요. 아, 그러면 장수하는 거야 중국에서. 아, 중국 공산당이 뭘 해라 하면 바로 막 아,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다 들어주고 절대 어디 앞에 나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재벌로 살잖아. 중국의 유명한 뭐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마윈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화웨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샤오미 만든 회장, 어? 그 다음에 또 그 뭐 틱톡 만든 회장, 유명한 회장들 이제 많잖아. 이제 점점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영향력을 이제 키워갈라 하는데, 초반에 이제 그 사람들이 나왔을 때는 그래도 좀 그 사람들이 중국을 좀 어떻게 알리고 있고 뭐 이렇게 막 좀 이끌고 가고 있으니까 좀 가만 냅뒀겠지. 근데 갑자기 그 사람들이 이제 세계적인 무대에서 엄청 성공하고 마윈 같은 경우는 막 어마어마한 유명 인사가 되고 막 여기저기서 초청을 당하고, 심지어 그러다가 마윈이 갑자기 중국 정책에 대해서 아, 이건 정책이 잘못됐다 이 얘기까지 하네. 그때 이제 싹 얼굴 변하는 거지. 그 전에는 마윈 마윈 그러다가 아이고 어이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해주다가 마윈이 공산당 비판하니까 이 새끼 봐라, 지 주인이 누군지를 모르네. 바로 그래가지고 그때 마윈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마윈도 이제 와, 내가 좆됐구나 라는 걸 알 거지. 안 거야. 그래가지고 마윈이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회사의 모든 뭐 이런 지원, 자원들이나 기술들은 만약에 중국 정부가 필요하면 얼마든지 가져가서 써도 된다 라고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거기서 또 공산당은 또 빡치지. 아, 이 새끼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네. 씨발, 내가 가져가 쓸 거면 내가 가져가 쓰지. 그건 네 허락 받아야 되니? 이거야. 이게 공산당의 무서움이에요. 뭐? 네가 그걸 가져가 쓰는 걸 허락한다고? 이 새끼 미쳤네. 이겁니다. 중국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요, 중국 공산당 거고요, 시진핑 거예요. 아직 그 체제를 모르겠어요. 시진핑이 뭔가 필요해서 갖다 쓰려면 누구 허락을 안 받아요. 시진핑은 중국의 절대 권력입니다. 이거를 이해를 해야 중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런 체제의 나라에서 뭐가 안전하겠어? 뭔가 내 사업이 예를 들어서 중국 진출했어. 중국 진출해가지고 잘 돼가지고 와, 잘 됐어. 잘 됐는데 갑자기 시진핑이 저거 마음에 안 들어. 저 산업 빼. 그러면 그냥 망하는 거야.
중국에서 잘 되고 있는 대한민국의 기업들 있잖아요. 중국에서 그래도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좀 있잖아요. 꽤 많잖아요. 그죠? 그 기업들이 무슨 뭐 그냥 정말 자기들 실력 가지고 거기 가서 뭐 그렇게 사업하는 줄 아세요? 아니지. 다 그 중국 공산당 시진핑 그쪽으로 가서 바치고 로비하고 싸바싸바하고 막 그러니까 거기서 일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여러분들 그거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 아 뭐야 한국 기업들이 막 그런 로비를 한다고 이렇게 하면서 막 뭐라 하거나 욕하고 그러지 마세요. 그것도 사업 수단이에요. 그것도 사업의 일부분입니다. 아니 뭐 미국은 로비 안 하고 뭐 다른 회사들은 로비 안 할 것 같아요? 아 그건 그냥 사업의 한 수단이야. 나쁜 게 아니야. 예, 사업 기술이에요. 맞아요. 예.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 대한민국의 어떤 기업이 어떤 기업에서 특히 중국 시장에 진출돼 있는 기업에서 중국 정치 관련된 발언 한 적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봐요. 1도 없을걸요? 그냥 말 안 하는 게 제일 좋아. 무슨 뭐 중국 편을 들어가지고 말한다 이런 것보다도 그냥 말 안 하는 게 제일 좋아요.